오늘 이 시간 자기를 비움으로 높아짐을 경험하라. 자기를 비움으로 높아짐을 경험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보내고 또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주한 마음들을 정리정돈하고 차분하게 올 한 해를 뒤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한 해의 마지막을 뜻깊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 우리 어떻게 하면 이 성탄주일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시죠? 산타클로스인가요? 성탄의 선물인가요? 아니죠. 바로 아기 예수님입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아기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그 마음을 품는 것이 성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우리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보면서 가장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성탄절을 보내며 우리가 아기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예수님께 드려야 되는데 어떤 모습으로 드려야만 합니까? 아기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우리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최고의 선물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마음은 생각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에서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나타나잖아요. 생각은 우리의 인격을 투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 그것은 곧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것이죠. 아기 예수님의 인격을 소유하고 그 모습을 담는다면 우리는 성탄주일을 가장 멋지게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아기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아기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오늘 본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기 예수님의 모습은 자기를 비우심이에요. 낮아지심이에요. 복종하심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의 본체셨어요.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영광과 권능을 다 내려놓고 자기를 비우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아기 예수님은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잖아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너무나도 애처롭고 서글퍼 보였다는 것이죠. 아기 예수님이 누우실 빈방이 없었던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마음을 졸였겠어요. 만삭의 몸으로 이제 곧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는데 어느 곳에도 아기 예수님이 누우실 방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방 저방 전전긍긍하다가 결국 마구간에 누우신 것이 아닙니까? 저는 얼마 전 이런 뉴스를 보았어요. 만삭의 여인이 이제 출산을 해야 되는데 어느 병원에서도 병실이 없는 거예요. 이 병원 저 병원 돌아다니다가 결국 일일구 구급차에서 순산을 했어요. 혹시 뉴스에서 보셨나요? 이 여인이 순산을 하고 탯줄을 끊는 장면이 티비에서 방영되는 거예요. 이 여인의 마음이 얼마나 졸였겠어요. 이제 곧 아이가 출산하는데 우리 아이를 받아줄 병원이 없는 거예요. 이 병원 저 병원 돌아다니는데 다 코로나 확진자로 병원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내 자녀를 받아줄 병원이 없었다. 마리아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아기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시는데 빈방이 없었던 거예요.
이 세상은 아기 예수님을 받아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던 것이죠. 하나님이 인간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결코 상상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이것은 결코 해석되어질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온전히 자기를 비우신 거예요. 자기를 비우지 않았으면 어떻게 낮아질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이 온전히 자기를 비우셨기 때문에 낮아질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나는 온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야 라고 외치셨다면 어떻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겠어요? 그는 창조주로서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다 버리고 자신을 비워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태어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기 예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합니까? 자신을 비우는 거예요. 자신을 완전히 비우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닮는 삶은 자신을 비우는 것입니다. 자신을 비운 자만이 낮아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낮아지게 되면 인생에 어떤 두려움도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낮아져 보세요. 낮아지면 인생에 두려움이 없어져요. 우리가 높은 곳에 있으니까 자꾸 떨어질까 봐 두려운 거예요. 티비에서 보는 연예인들 한번 보세요. 정말 수많은 스포트라이트와 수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가 한순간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인생의 소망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인생의 절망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높은 곳에 있으니까 떨어질까 봐 두려운 거예요. 헤롯왕이 왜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자신의 왕권을 빼앗길까 봐 두려운 거예요. 누군가가 자기의 자리를 위협하는 거예요. 왕위를 빼앗길까 봐 두려운 거예요. 두려움은 내게 주어진 위치, 내가 가지고 있는 권위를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밤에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강박관념과 불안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밑바닥까지 내려간 사람은 더 이상 떨어질 것이 없어서 평안한 거예요. 더 이상 떨어질 것이 없어서 잠도 잘 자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바닥까지 내려간 인생에게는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잃을 게 없으니까 자유로운 거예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두렵게 되는 것이죠. 삼 년 전인가요? 나눔교회 서른 살에 노숙자 청년이 한 명 있었어요. 저는 그 친구를 정말 인간 만들겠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성경 공부시키고 찬송도 가르치고 드럼도 가르쳐봤어요. 뭔가 한번 열심히 살아보고 주를 위해 교회를 위해 헌신할 일꾼으로 세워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주변에서 냄새 난다고 말들을 하잖아요. 그래도 꾹 참고 한번 삼십 대 청년을 한번 인간 만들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해 주면서 도와주었어요. 그런데 평소 노숙 생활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삶의 패턴을 바꾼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노숙자들은 노숙자 전문 사역자들이 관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어요. 제가 그 친구에게 에이치앤엠에 가서 새 옷을 한번 사서 입혔어요. 좋은 옷을 한번 사서 입혔어요. 그런데 다음번에 나타나는데 다른, 다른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제가 물어봤어요. 목사님이 사준 옷 어디 있어? 물어보니까 몇 번 입다가 지저분해서 버렸다는 거예요. 이 친구는 빨래를 안 하니까 새 옷을 사줘도 몇 번 입으면 버리는 거예요. 지저분해지면 일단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옷을 또 주워 입는 거예요. 자기는 옷이 엄청 많대요. 나 옷 많아요 이러는 거예요. 재활용 옷 모아두던 곳에 가면 다 이게 내 옷이라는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옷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이 땅의 모든 옷이 자기 옷인 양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엄청난 자유함을 느꼈어요. 아, 이 친구에겐 엄청난 자유함과 초월함이 있구나. 그 친구가 보기엔 우리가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나는 자유롭게 사는데 저분들이 왜 이렇게 두려움과 불안함과 강박관념 속에 살아가고 있을까? 왜 이렇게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까? 나처럼 이렇게 낮아져 있으면 두려움이 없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잃을 게 너무 많으니까 두려운 거잖아요. 뭔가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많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영광을 다 비우셨어요.
만약 예수님이 오늘 이 시대에 탄생하신다면 노숙자의 모습으로 탄생하신 것이 아니었겠어요? 그분이 짐승들이 자고 있는 마구간, 거기서 배설물들에 둘러싸여서 태어나신 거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그런 노숙자와 같은 낮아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함으로 모든 자들을 품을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 예수님이 놀라운 왕권을 가지고 창조주로 이 땅에 나타나셨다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 근처에 나갈 수 있겠어요? 누가 그분 근처에 가서 그분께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분은 가장 낮아지심으로 모든 사람들을 품에 안으셨다. 왜 사람들이 열등감에 빠져 있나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도 행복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함과 강박감 속에 살아오셨나요? 이제는 자기를 비움으로 낮아질 수 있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앞에 이천이십이 년이 펼쳐집니다. 그럼 어떻게 사실래요? 이전의 모습을 반복하시렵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피 터지게 경쟁하고 남을 짓밟고 계속 위로만 올라가야만 하나요? 계속 올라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인가요? 아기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내려가고 낮은 자리로 거하고 자신을 비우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높아지려고 안달할 때 우리는 낮은 곳으로 임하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 거하고 낮은 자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이것이 아기 예수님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성탄주일을 보내고 하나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며 낮은 위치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아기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낮은 자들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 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낮은 자의 자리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낮은 자의 위치에 거할 때 어느 순간 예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낮은 위치에 거할 때 어느 순간 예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해마다 수많은 목회자들이 한국교회에 쏟아집니다. 얼마 전 후배 전도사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걱정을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한국에 교회들이 많은데 정말 목회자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역할 교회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정말 제가 사역할 교회가 있는 건가요? 누가 나를 찾아와서 함께 사역하자고 말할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나를 찾아와서 함께 사역하자고 말하면 그때 사역하겠다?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발상의 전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전할 곳으로 직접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누가 나를 찾기를 기대하지 않고 내가 가서 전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꼭 화려한 강단에서 복음을 전해야 되나요? 우리가 꼭 시스템과 조직이 잘 갖춰진 교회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나요? 우리 교회 뒤쪽에 보면은 거리공원이 있잖아요. 거기에 매일마다 수많은 어르신들이 벤치에 앉아서 쉬고 계세요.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면 되잖아요. 그게 주의 일이고 그게 목회 사역이에요. 꼭 높은 자리에서 존경을 받으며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멋지게 설교하는 것만 목회인가요? 그런 생각하지 말고 정말 낮은 자리에서 한 영혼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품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되잖아요.
아멘.
자꾸 왜 우리 젊은 전도사님들이 좀 화려한 것들을 추구하고 높은 것만을 추구하나요? 지금 농어촌 오지를 가보세요. 낙도 오지에 가면 교회는 있는데 목회자가 없어요. 그런 데 가서 목회하면 되잖아요. 거기서 적은 숫자라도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면 그곳에 아기 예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낙도 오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대학 캠퍼스로 나가면 되잖아요. 저희가 삼 년 전에 서울대학 캠퍼스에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기억이 있어요. 캠퍼스 가서 그냥 젊은이들 만나서 붙잡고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정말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하는 이 시대의 지성인들을 향해 복음을 외치는 거예요.
부르는 곳은 없어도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자기를 부인하고 낮은 자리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자기 비움의 절정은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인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기쁨을 경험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죽기까지 복종하는데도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내 자아가 죽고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거기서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이 진리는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알 사람만 아는 거예요. 체험해본 사람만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를 비우고 가장 낮은 자리에 거했는데 거기서 기쁨이 충만하고 거기서 주의 영광이 머무는 거예요. 내 자아는 완전히 죽게 되는 거예요. 조선시대에 부관참시라는 형벌이 있었잖아요. 이미 죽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생전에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을 때 무덤에서 그 사람을 꺼내는 거예요. 그리고 곤장을 때리고 주리를 트는 거예요. 죽은 사람을 무덤에서 꺼내서 시체를 때려봤자 무슨 고통이 있어요, 사실. 그 사람 때린다고 아픈가요? 그 사람을 주리를 튼다고 고통을 느끼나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거예요. 자아를 죽이고 자신을 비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나를 비우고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때부터 세상의 모든 유혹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미 내 자아가 죽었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유혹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미 내 자아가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평지풍파가 몰려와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듯 우리가 우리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를 완전히 죽이는 거예요. 예배 시간은 우리의 자아가 죽는 시간입니다. 구약의 제사가 신약에 와서 예배로 바뀐 거잖아요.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는 영적인 의미는 똑같아요. 형식만 달라진 거예요. 구약의 예배를 드릴 때 짐승의 피로 나아갔잖아요. 신약의 예배에서는 우리가 매 주일 예배 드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흘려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살이 찢겨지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의미는 똑같다는 거예요.
아멘.
솔로몬이 드린 일천 번제보다 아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몸을 찢은 그 예배가 더 의미 있고 더 능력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 가운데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이 있는 거예요.
아멘.
살을 찢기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보면서 뭘 느껴요? 예수님처럼 내 자아도 죽어야 돼. 내 자아도 십자가에 못 박아야겠다. 하늘 영광을 소유하신 아기 예수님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를 위해 자기를 비우시고 죽으셨는데 우리도 그분처럼 철저하게 나를 비우는 삶을 살아야겠다.
현재 지원되는 기능이 아니네요.
이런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기를 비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우리가 우리를 비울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께서 여러분들을 높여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우리 주님은 자꾸 낮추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힘으로 높아지려고 하면 주님이 자꾸 누르시는 거예요. 너 교만하지 마. 자꾸 누르세요. 근데 우리가 나를 비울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를 비우기 전에 주께서 절대 우리를 높여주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직장에서의 삶, 가정에서의 삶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정에서 높아지려고 하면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맨날 부부싸움하고 맨날 시끄러운 소리 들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자기를 비우고 낮아지면 그때 아내가 높여주고 남편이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정이 화목하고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물속에 공을 집어넣잖아요. 공을 누르면 어떻게 돼요? 누르는 힘을 역이용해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뜨는 거예요. 바로 때가 되면 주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요셉이 한없이 낮아졌잖아요. 정말 노예로 감옥에까지 갇혔잖아요. 완전히 낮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고 삼십 세에 높여주시고 그가 계속 낮아졌지만 낮은 자리에 머물지 않았어요. 그를 높여주시는 은혜를 체험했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자기를 비움으로 높아짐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예수 이름의 능력이 선포되어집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을 온 세상 가운데 선언하신 거예요. 예수 이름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예수 이름을 높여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이름의 능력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낮아질 때 하나님이 그 이름을 높여주시고 그 이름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낮아지고 우리가 자신을 비울 때 예수 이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머무는 거예요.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의 능력을 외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머물기를 소원합니다. 좌절하고 절망할 때 아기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소망 가운데 거합시다. 진로와 인생의 문제로 방황할 때 아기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합시다. 아기 예수님을 부를 때 우리 인생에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아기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갑시다. 뱀과 전갈을 밟을 것입니다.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의 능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올 한해 우리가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 이름의 능력을 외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을 경험하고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시고 또 우리가 예수 이름의 능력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에도 멋지게 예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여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우리가 정말 가장 낮아짐으로 자신을 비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 이름의 능력과 그 이름의 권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비움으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아래 하나됨과 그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올 한 해 어떻게 가장 잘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까? 아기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그 낮아짐을 닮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그 자기를 비우심을 닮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완전히 비울 때 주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 높여주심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올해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아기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가 그 능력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